자, 오늘 여러분들 양리헤어에 가볼 건데요. 많은 분들에게 지지와 응원을 받고 있는 양리헤어에 가볼 건데 여러분들 조금 이따 양리 원장님 만날 건데 함께 가보실까요? Go! 가보시죠! Come on! Come on! Come on! 카메라! Come on! 빨리 빨리! 뭐! 안녕하십니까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어흥 강사님.
어우, 좀 약하네 원장.
<laughs> 어흥.
<laughs> 자, 원장님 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한민국 최강 헤어살롱 양리헤어 대표 양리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또 원장님 또 이렇게 겸손하시게 하는데 저 또 원장님 하나 또 추가를 드리면 원장님은 또 양리하면 또 의리! 김보성 나오나요? 보성이 형 나오나요? 네, 의리 빼놓을 수 없죠.
그러니까 이게 맨날 의리 얘기가 나와가지고 항상 술을 먹으면 내가 돈을 내야 돼.
많이 저도 얻어먹었습니다.
네, 술자리에서 의리가 조금 없는 걸로.
<laughs>
<laughs> 없는 걸로.
인스파이어 처음 출전하셨죠?
그렇죠. DA는 1, 2, 3회 다 출전했는데 4회 때부터 대회가 바뀌면서 이제 4, 5, 6회가 인스파이어였는데 인스파이어는 이제 처음 나간 거죠. 내년에 좀 힘을 좀 더 빼고 나가야 되지 않을까.
어우, 그럼 내년 나오시는 거죠, 원장님?
그럼 안, 1등 할 때까지 나갈 겁니다.
확정? 아. <laughs>
1등 할 때까지. 1등 할 때까지.
그리고 원장님, 제가 듣기로는 이번에 또 DA에서 그랑프리 한 밤비 원장님의 사진을 A패널, B패널 모두 다 찍어주셨다는 그런 후문이 들리던데 진실인가요?
아. 진실이죠. 네, 진실인데, 밤비 원장님도 그렇고, 제가 한 5분 정도 디자이너들의 사진을 이제 포토그래퍼로 참여를 한 거죠.
아. <laughs>
제가 어떤 디자인 역할까지 한 건 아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원장님이 다 찍어준 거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좋은 디자이너와 좋은 디자이너의 그런 작품을 같이 사진으로 또 공유할 수 있다는 건 사실 되게 즐거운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흔쾌히 사진을 찍어주겠다라고 얘기를 했고, 디자이너가 자기가 머리도 하면서 사진도 찍는다는 게 사실 집중력이 좀 떨어질 수 있어요.
네. 어렵죠.
저는 사진에 더 집중하고, 그러니까 좀 더 좋은 작품이 나오지 않나 생각하고, 사실 전체적으로 공로를 보면 밤비 원장님의 디자인이 몫이 크죠.
혹시 그러면 뭐 대략 그래도 원장님이 공연을 하셨기 때문에 몇 대 몇 정도로 보고 계신 게 있나요?
그러니까 사진은 제가 찍었고 보정도 제가 했으니까 <laughs> 밤비 원장님 8에 저 2.
아, 뭐 그러면 <laughs> 이번에 뭐 그랑프리는 뭐 밤비 헤어보다는 양비 헤어로 그냥 정하시죠, 그냥.
아니죠. 아니지. 밤니 헤어라고 해야겠네.
원장님, 이번에 DA INSPIRE 원장님만 또 추천하는 게 아니시잖아요.
그렇죠. 저보다 더 먼저 접수를 했죠. 저희 디자이너 선생님 중에 이소 선생님이라고, 예, 먼저 접수를 먼저 해서 저한테 큰 자극을 줬죠.
네.
여기 계시네요, 이소 선생님. 얼른 오세요. 얼른 오세요. 얼른 오세요. 이소 선생님, 이번에 좀 아쉽게 원장님처럼 노미네이트가 되셨어요.
네. 네. 아, 네.
이번에 처음 출전하신 거 맞죠?
네, 실장님 서포터로서 이제 DA에 참가하다가 처음으로 디자이너로서 참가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무대에 딱 섰을 때 사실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 <laughs> 진짜 아무 생각도 없고 진짜 긴장돼가지고 손도 벌벌벌 떨면서 <laughs> 다 이제 <laughs> 땀도 막 보셨잖아요.
아, 제가 봤어요, 제가.
왜 이렇게 땀을 흘려? 막 소리를 지르잖아요. <laughs> 그게 네, 와,
7년 돼도 나도 떨려.
비 오는 줄 알았어요?
진짜 땀이 막 곁땀부터 시작해가지고 <laughs> 막 등에 막 완전히 막 흐를 정도로 땀을 너무 많이 흘렸는데 자르는 순간에는 너무 생각이 없을 정도로 진짜 집중을 했었던 것 같아요.
<laughs>
후회하지 않는 디자인을 만들고 싶어서 그렇게 집중을 했었는데 30분이란 시간이 끝나고 나서 딱 느꼈어요. 이제 아, 이제 나는 후회가 없다. 진짜 후회 없는 디자인을 했다. 뭐 만약에 내가 아쉬움이 남더라도 대회만큼은 되게 후회가 없다라고 저는 그때 느꼈었거든요. 뭐 주변에 그런 같이 이제 디자인 하시는 그런 열정들과 같이 메이크업 해주시는 뭐 율리아루님과 이제 종류님과 서포트님과 그런 열정들이 하나하나 이렇게 모이게 돼서 제 마음에 이제 감동으로 되게 몰려왔죠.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야지 실력도 향상되고 대회가 향상이 되고 국가적인 경쟁력도 늘어날 수 있는데, 우리가 어떤 부분에 대해서 준비를 하지 않고 핑계를 댄다면 결국에는 우리가 얻어질 수 있는 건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더 용기를 내서 내년 2020년 DA 인스파이어는 함께 같이 뛰어올 수 있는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마무리 훈훈하게 한다.
역시. 자, <laughs> 두 분 모두 내년 DA에는 모두 다 좋은 결과 있기를 제가 마음속으로 간절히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 버튼이 밀본과 양녀에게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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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내세요.
아, 네. <laughs>
깊숙이 깊숙이. <laughs> 큰 사랑입니다.
사랑합니다.
또 만나요.
또 만나요. 다음에 봬요. DA 때.
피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